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한경목이고요. 저는 뉴질랜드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오클랜드 대학교에서 1년을 마치고 군대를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와서 호주에 있는 대학교로 옮기려고 하는데 IELTS 시험 예전에 본 게 유효기간이 지나서 이 시험을 치르게 됐는데요. 컴퓨터 버전이랑 페이퍼 버전이 있는데 컴퓨터 버전은 쉽지 않았고요. 페이퍼 버전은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호주에서 2년 동안 있었는데요. 일하다가 호텔 관련된 쪽에 관심이 생겨서 그쪽 관련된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 호주에서는 좀 시험이 어려웠었고 준비도 안 된 상태라서 잘 못 치렀었고요. 한국 와서 시험이 있다고 해서 기회가 있다고 해서 이번에 시험을 다시 보게 됐는데요. 이번에는 시험을 좀 잘 치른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센터 통해서 그리피스 대학교로 입학을 하려고 하는 박기성이라고 합니다. 지금 1회인데 이렇게 무료로 시험도 봐주고 볼 수 있고 호주대학교에 무료로 입학도 대행해주고 그래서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뭐지, 시험 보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잘 치셨으면 좋겠습니다.